아, 안녕하세요. 다비입니다. 오늘은 좀 옷 관련해서 좀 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아, 일단 예, 겨울에 좀 등산 같은 거 갈 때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그 브랜드가 있습니다. 한 브랜드만 다 모아져졌는데 한번 겨울에 어떻게 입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예, 이거는 중간 소재입니다. 이거는 예, 세륨이라고 하는 건데 팔백오십 필파워에 구십 퍼센트 이상, 미니멈 구십 퍼센트 이상, 네, 다운, 예, 가슴털, 솜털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십 퍼센트 정도가 예, 깃털입니다. 예, 굉장히 좋아하는 옷이고 굉장히 좋아하는 칼라인데, 이게 매물을 제가 새 거를 샀는데, 예, 미국에서 아울렛에서 이제 구매하신 분이 한 거를 제가 매물을 샀는데, 제가 입어본 오리털 잠바 중에서는 가장 가볍고 바느질이나 원단 그리고 복원력이 제일 좋은 거라서 제가 정말 잘 입었습니다. 근데 단점이 있어요. 이게 너무 얇게 만들다 보니까 따뜻하지가 않아요. 네, 단점이 따뜻해지지가 않아요. 근데 뭐 굉장히 많이 입었는데 뭐 복원력이나 뭐 빵빵한 거, 그리고 모양 잡히는 거 있잖아요. 이렇게 각져 있는 거. 물론 뭐 늘, 어, 입고 나서는 이렇게 잘 걸어놓고 이렇게 했지만, 이렇게 좋은 게, 어, 거의 처음 입어보는 겁니다. 보통 이제 안에는 기능성 원단이나 뭐 폴라텍 같은 거 얇은 거 좀 이렇게 입고, 그리고 보충제를 입는데, 전 이제 이걸 입은 다음에 <laughs> 뭘 입냐면, 예, 아톰을 입습니다. 네. 이게 제가 작년에 산 거네요. 작년 초에, 예, 작년 초에 산 건데 할인을 특별히 받지는 않았지만 일본이 아크테릭스가 제가 생각하기에는 뭐 훨씬까지는 아니어도 많이 저렴합니다. 거기에다가 음, 환율도 그때 되게 쌌었어요. 구백 원이 채 되지 않아서 정확하게 제가 작년인지 아니면 재재작년 십이월인지 모르겠는데 한국보다는 기본 한 이십, 삼십, 삼십 퍼센트 정도는 싸게 산 것 같습니다. 네, 한국 발매 가격에. 아톰이 종류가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 이거는 그 에이알이라고, 네. 그래서 이거를 한번 입어볼게요. 이거는 제가 입어보니까 음, 가볍고 막 엄청 따뜻하지는 않는데, 음, 엄청 따뜻하지는 않는데 되게 촉감이 좋고 되게 편안합니다. 단점이 제가 이거 한겨울에 엄청 입었거든요. 이 안에 때도 많이 타고 이렇게 <laughs> 예, 망가집니다. 뭐 세척을 했었는데, 예, 이렇게 보통 이거를 입으실 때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예, 이렇게 제가 안에 입은 세륨도 라지 사이즈고 이것도 라지 사이즈예요. 근데 제가 그 차마 알파는 못 사고, 네, 제가 베타를 샀거든요. 베타 에스엘일 거예요. 아마 이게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는데 아마 이게 베타 에스엘일 겁니다. 색감도 너무 이쁘고 이런 방수 소재가 하나 필요하기도 했어서 네, 큰 맘 먹고 샀는데 <laughs> 제가 잘못 샀어요. 네, 원래 이게 라지 사이즈를 사면은 계속 라지 사이즈를 사야 되거든요. 네, 라지 사이즈를 사면 계속 라지 사이즈를 사야 이게 이 레이어링이 딱 맞아요. 두껍게 입으면 지퍼를 올릴 수는 있는데 간신히 올릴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옷을 사실 때 라지를 사면은 다 라지를 사시면 됩니다. 이거 역시도 뭐 질은 굉장히 좋습니다. 예, 뭐 많이 입지는 않았는데, 예, 그래서 이거는 이제 미디움이에요. 라지를 샀어야 됐는데 라지를 입으면 그거에 맞춰서 레이어링을 하게 옷이 나오기 때문에 그거에 맞춰서 입으시면 됩니다. 예, 사이즈는 다 라지 입고, 예, 미디움 입었는데 아크테릭스 입어보면은 과연 이 가격을 주고 살 만큼 이게 그런가 그런 생각이 들지만 입으면 입을수록 질이 좋고 또 잘 질리지도 않고 또 정말 옷이 잘 나왔습니다. 그 가격만큼의 그건 못하지만 뭐 일본에서 환율이 쌀 때 tax free도 받고 그리고 낮은 환율로 지금은 뭐 구백사십, 오십 원 내지만 구백 원 이하로 떨어졌을 때는 음, 좋아하면 예, 충분히 예, 사볼 만한 그런 제품이고 개인적으로 어, 색감도 그렇고 예, 되게 좋아합니다. 예, 그래서 제가 이 가방이 있습니다. 이 가방도 되게 좋아하는 가방인데 아크테릭스 가방인데 제가 백패킹을 한 번도 해본 적은 없지만 백패킹 해보고 싶어가지고 준비한 가방들인데 제가 매본 가방 중에서 예, 제일 편하고 좋습니다. 가격대도 다른 가방에 비해서 예, 좀 저렴한 편이라 예, 비싸지만 저렴한. 그리고 이거는 이런 예, 곳까지 다 달려 있습니다. 이렇게 막 사야 돼, 지팩 같은 경우에는 이걸 다 사야 되잖아요. 그래서 모양도 마음에 들고 예, 제 색깔도 예, 앞에 있는 거 이거랑 맞아가지고 예, 제가 굉장히 예, 좋아하는 예, 모델입니다. 개인적으로 좀 가격 비싸긴 하지만 또 요즘에는 청소년들이 많이 입어가지고 어, 원래 이게 아머스포츠에 갖고 있는 거잖아요. 살로몬도 그렇고 아크테릭스도. 근데 이제 안타스포츠라고 이제 중국에서 그 넘어갔잖아요. 그래서 뭐 벤츠 같은 것도 그렇고 이제 중국에 자본이 들어가면 안 좋아진다, 안 좋아진다 하는데 요즘은 기존에 입으셨던 분들은 질도 많이 떨어지고 해서 또 너무 많이 입고 해서 많이 이렇게 한다고 하는데 개인적으로는 예, 만족하면서 입고 있고 어, 뭐 다른 거보다는 음, 저는 알파파카 색깔이 금색, 검정색 아니면 빨간색 예전에 어, 뭐 그 회장님 입었던 칼라처럼 이렇게 빨갛게 나오면은 한번 입어보고 싶은 생각이 있습니다. packable이 잘 되니까. 예, 하여튼 아크테릭스 좀 비싸긴 한데 가격만 맞으면은 너무 입고 싶은. 어, 아톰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이제 남색이 또 하나 있는데 검정색, 보라색, 뭐 이렇게 하늘색, 그걸 스톤 워시인가? 예, 스톤 워시 칼라라고 하더라고요. 그거는 예, 더 사서 예, 입어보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예, 오늘 아크테릭스 리뷰 예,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